안녕하세요, 음식 팬 여러분. 오늘은 미국에서 불고 있는 한식 열풍과 함께 인기를 끌고 있는 한국식 반찬 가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국의 맛이 어떻게 세계를 사로잡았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한식은 이제 단순한 지역 음식을 넘어 세계적인 미식 문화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치, 비빔밥, 불고기 등 다양한 한식 메뉴들이 글로벌 미식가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김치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으며 건강에 좋은 발효 음식으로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음식이 단순한 맛을 넘어 건강과 웰빙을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한국 전통 음식 KTF, 이 비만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논문이 국제학술지에 게재되었습니다. KTF 식단은 채소가 많고 발효 음식을 많이 포함하여 면역력 강화와 항비만 효과를 지니고 있습니다. K-팝과 K-드라마의 인기에 힘입어 K-푸드 역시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한식이 더욱 널리 알려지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이제 글로벌 문화 현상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국에서는 최근 한국식 반찬 가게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뉴욕과 애틀랜타 등 주요 도시에서 한국 반찬 가게들이 성업 중입니다. 애틀랜타에 위치한 JS 키천은 김치, 불고기, 비빔밥 등 다양한 반찬을 제공하며 현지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곳은 특히 깔끔한 포장과 다양한 선택지로 고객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도시곳가는 코리안 델리 브랜드로 미국 시장 진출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는 한식이 서구권에서도 충분히 확장 가능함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는 한식이 단순한 유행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반찬 가게들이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메뉴 개발과 마케팅 전략을 통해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한식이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 반찬 가게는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음식 판매를 넘어 문화 교류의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 음식은 맛있고 건강하다며 긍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으며 일부는 직접 김치를 담그는 등 한국 문화를 경험하고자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는 한국 음식이 현지 문화에 깊숙이 스며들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가게들은 단순히 음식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한국 문화를 알리고 현지인들과 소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일부 반찬 가게들은 지역사회와 협력하여 한국 문화 행사를 개최하거나 참여하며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 세계적으로 인정받으면서 많은 한국인들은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식의 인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국 문화 전반에 대한 관심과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자부심을 안겨주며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경험하게 할 것입니다. 한식은 이제 글로벌 미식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추었으며 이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공은 한국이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문화적 리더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합니다. 미국에서 불고 있는 한식 열풍은 해외에 거주하는 많은 교민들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주며 그들이 자신의 뿌리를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돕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한국 음식점들이 해외 시장에 진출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한식이 글로벌 미식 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미국에서 불고 있는 한식 열풍은 이제 단순한 유행을 넘어 지속 가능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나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